50년 장인의 손맛을 담은 영광 법성포 보리굴비 맛집 5곳을 소개합니다. 크기 비교를 통해 굴비의 풍성함과 맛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5위입니다. 50년 장인의 손길로 탄생한 부자수산 보리굴비. 지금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전남 영광 법성포에서 온 신선한 보리굴비, 내장까지 깔끔하게 제거하여 더욱 맛있습니다. 200g 대 사이즈 5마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4위입니다. 입 안 가득 퍼지는 풍미, 영광 법성포 찐보리굴비 특대 10마리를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손질 걱정 없이 간편하게 즐기는 밥도둑. 지금 바로 89,900원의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입맛 돋우는 영광 법성포 건조 보리굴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크기의 왕초특대 보리굴비 5마리를 28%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거나 맛있는 식탁을 꾸며보세요. 2위입니다. 사대부집 곳간 프리미엄 부세 보리굴비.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혜택. 37% 할인가로 원가 91,700원에서 57,010원에 만나보세요. 120g 팔미 8개. 맛있는 보리굴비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갓성비 찬스. 영광 법성포 찐 보리굴비 50% 파격 할인. 촉촉하고 쫄깃한 대왕 특대 사이즈 10마리를 전자레인지 3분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